타율 이 할 육 푼 칠 홈런 이십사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팔오를 기록 중이었던 선수가 지난 십삼 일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됐습니다. 당시 팬들은 젊은 거포 유망주의 이 군행을 놓고 갑론을박을 벌였었죠. 부진에 빠진 유망주를 언제까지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하느냐는 의견과 또 어렵게 일 군 기회를 잡은 선수에게 이 군행이 자칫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다는 의견이 맞물렸습니다. 이 선수는 퓨처스리그 다섯 경기 출전해서 십구 타수 칠 안타, 타율 삼 할 육 푼 팔 리, 일 홈런 육 타점으로 무력 시위를 펼쳤는데요. 일 군 복귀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 일이었죠. 이 군으로 내려간 지 십 일 만에 일 군으로 복귀한 이재원 선수, 잠실의 빅보이 <laughs> 이재원 선수, 또 정프로와도 또 인연이 있는 선수인데요. 예, 이재원 선수 전화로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LG트윈스 외야수 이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재원 선수 정근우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최근에 이 군 갔다 왔잖아요. 음. 어떻게 보면 타격감이 좋다가 조금 안 좋은 상황에서 경기를 나가다가 못 나가다가 대타로 나갔다가 이렇게 하면서 이 군을 갔는데 그 이 군 갈 때 심정이 조금 궁금해요.
음.
어, 그때 조금 그 그냥 좀 그냥 그랬었어요. 느낌이. 아, 좀 막 믿음을 제가 못 줬구나라는 생각이 좀 컸어가지고
음.
음, 음,
저한테도 조금 실망을 했는데 감독님이 이제 그래도 생각, 저 좀 저를 생각해 주셔가지고 만들라고 오라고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저도 좀 그런 쪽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마음 다시 마음 먹고 다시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이 군 통보를 받을 때 감독님이나 코치님과 무슨 좀 면담도 하고 좀 그랬었어요?
음.
네, 이호준 코치님이랑 만나서 얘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
아, 예, 이호준 코치가 어떤 이야기를 좀 해줬나요?
음.
감독님께서 이제 제가 좀 많이 조급하고 급한 모습을 많이 보였다고 그런 모습 안 보이게 좀 하고 싶어가지고 좀 저한테 좀 내려간다고 얘기하셔가지고 그래서 내려왔을 때는 조금 그래도 올- 다시 올라올 수 있게 급한 모습을 보이지 말자고 했는데 아, 그 마음대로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래도 내려가서 퓨처스리그에서 멘탈을 휘두르면서 딱 십 일 만에 다시 일 군으로 복귀했잖아요. 그죠? 소감이 되게 궁금해요.
올라올 때 잠실로.
예. 올라와! 했을 때 딱. <laughs>
<laughs>
올라왔을 때는 기분 너무 좋아. 딱 십 일 채워서 딱 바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데 그때 살짝 조금 의심되는 게 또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없지 않아 좀 들었었어가지고 좀 걱정 반, 좀 설렘 반이었었어요.
음.
오월까지만 해도 정말 뜨거웠습니다. 스물한 경기 출전해서 삼 할 이 푼 팔 리 오 홈런 십오 타점을 기록했고 스물한 개의 안타 중에서 아홉 개가 장타였거든요. 그러다가 유월 들어서 페이스가 뚝 떨어졌는데 본인은 이 부분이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조금 조급했던 것 같아요. 계속 결과를 만들어야 계속, 계속 꾸준히 해야 시합을 나갈 수 있다는 그냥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냥 계속 그냥 꾸준히 하면 되는데 꾸준히 하다 보니까 뭔가 좀 욕심도 생기고 수싸움에서도 제가 좀 지고 볼 배합도 많이 바뀌다 보니까 그걸 체크를 하고 시합에 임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생각 못하고 그냥 계속 똑같이 준비만 하니까 그래서 조금 떨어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타격 부진 때문에 이렇게 스타팅 나가지도 못하고 대타로 나가다 보니까 타격감을 좀 끌어올리는데 참 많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이걸 좀 극복하려고 좀 나름 좀 노력도 하고 연습도 많이 했을 건데 어떻게 좀 이렇게 했어 그거를?
음.
이제 내려가가지고 잠실 지하 내려가서 빠른 볼을 좀 많이 쳤던 것 같아요. 제가 좋았던 루틴대로 계속 그런 그림 가지고 계속 하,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재원 선수가 사실 오월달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되게 좋았는데 왜 조급했어요?
그냥 뭔가 좀 저 혼자서 그냥 계속 감독님 <laughs> 마음에 들자 계속 그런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시합을 좀 나가야 되니까.
사실 올 시즌에 홍창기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선수 생활 처음으로 개막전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어요. 그런데 개막전 한 경기 나오고 계속 결장하다가 예, 이 군으로 내려갔는데 아, 이 부분도 좀 예, 힘드셨죠? 다시 올라오기 전까지.
네, 그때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냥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작년에 좀 군대를 가는 게 맞았었나 이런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이제 이 군 내려와가지고 마음이 계속 좀 쉽지 않, 안 잡혔어요. 좀 마음이.
음, 음.
아, 싱숭생숭하고 옆에서 이제 양영동 코치님이랑 이제 이종범 감독님이랑 이병 코치님이랑 임훈 코치님께서 도움 많이 주셔가지고 거기서 좀 타격 밸런스를 좀 찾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임훈 코치님이랑 병 코치님께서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이 느낌인가 싶어가지고 계속 하다 보니까 임훈 코치님도 옆에서 그게 맞다고 너 하는 게 맞으니까 계속 하라고 하셔가지고 거기서 조금 찾았던 것 같아요.
사실 이재원 선수에 대한 평가가 뭐 좋은 것도 있지만 스윙이 크다, 컨택 능력이 떨어진다, 삼진이 많다 등등의 지적이 있습니다. 이, 이런 부분들이 이재원 선수를 좀 많이 위축되게 하나요?
그런 말들이 조금, 조금 급해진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좀 거기에 흔들리면 안 되는데 신경 안 쓰려고 하다, 하더라도 좀 뭔가 이게 들리고 하니까 더 조금 그렇습니다.
솔직히 엘지 트윈스가 뎁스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죠? 네, 네. 홍창기, 뭐 박해민, 김현수 많은 외야수들이 있고, 어, 문성, 어, 성주, 성주 있지.
음, 성, 성주, 성, 문성주 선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여기서 잘하지 않으면 또 내가 이군 갈 수 있겠다, 스타팅을 못 나가겠다, 이런 마, 심리적인 압박도 되게 크잖아요, 그죠?
어, 좀 말 못하게 좀 많이 크죠.
음, 아, 이거를 이제 사실 극복하느냐 못하느냐가 제일 중요한 부분일 것 같네요.
음, 음,
네. 특히 지금 뭐 정프로가 얘기했지만 이제 문성주 선수가 또 이재원 선수가 자리 비운 동안 되게 좋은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팬들 사이에서도 이 뭐 이재원 선수를 지명타자로 하지만 말고 문성주 선수한테도 출전기를 더 많이 줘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도 사실 있어요, 커뮤니티에서.
음, 음. 맞아, 맞아. 예.
네, 이런 부분도 좀 어떠세요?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맞는 말이긴 해요. 왜냐면 성주 형도 계속 잘 치고 있고 그 그냥 결과도 되게 많이 좋은 결, 좋아가지고 저도 어떻게 보면은 더 잘해야겠다 그런 좀 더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그런 생각만 하고 있어요.
음.
열심히 제가 더 잘해야겠다, 더 결과를 많이 만들어야겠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작년 시즌부터 해서 경기를 나가면서 올해도 뭐 홈런도 치고 페이스가 되게 좋았을 때 이제 상대팀에서 볼 배합이라든지 계속 전력 분석을 통해 가지고 나 약점을 계속 파고, 파고 들어오잖아요.
음.
그죠? 그럼 이렇게 했을 때 내가 그 약점을 보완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나의 장점을 더 부각시키려고 하는 건지.
저는 개인적으로 뭔가 단점을 좀 보완하려고 하면은 더 좀 작아지고 스윙도 작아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제가 그 볼 배합에 대한 생각만 그려놓고 생각만 해놓으면은 그래도 생각만 해도 속지 않, 않거든요.
음. 음.
잘. 이 타이밍에 던질 것 같으니까 생각만 해보자 하면은 그쪽에 딱 공이 오면은 한 번만 딱 참으면은 거기 딱 볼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느낌으로 계속 좋은 느낌으로 계속 가져가려고 노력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조금 적응을 잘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좀 장점을 더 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호준 코치님의 타격 지도 스타일도 어떻게 보면 단점 보완보다는 장점을 좀 더 많이 부각시키는 그런 타격 스타일이라 가지고 코칭하는 스타일이라 가지고 딱 이재원 선수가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저는 이호준 코치님, 오창기 코치님 너무 잘 만나는 것 같아요. <laughs>
오월달 스윙보다는 지금 유월달에 약간 생각이 좀 많은 타석에서 많이 진지해, 진지하게 친다는 느낌?
아.
그런 느낌이 좀 보여가지고 스윙이 좀 많이 작아졌다는 느낌을 좀 받아요.
어제 제가 이제 분석해주는 형한테 이제 물어봤는데 안 그래도 딱 선배님처럼 똑같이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뭔가 오월 달에는 뭔가 제 스윙 다 하고 뭔가 좀 그런 이제 즐기는 그런 쪽이었는데 지금은 조금 맞추려고 하는 그런 느낌이 좀 큰 것 같다고, 좀 작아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한번 그거 오늘 다시 나가서 체크 한번 해보려고.
음. 음. 너무 지금 결과를 내려고 하는 것 같아. 그때는 가정만 생각하고 결과에 알아서 나오겠지 하는데 지금은 결과를 먼저 내려고 하니까 좀 그런 부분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느끼기에는.
아, 근데 딱 선배님 말씀대로 맞습니다. 감독님께서도 딱 저 십 일 만에 부르셔가지고 그 감독님께서 부른 그 이유를 좀 뭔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고, 또 팬들분들께서도 좀 제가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려야 이제 이것도 좀 해결될 것 같고 해가지고 아, 두 가지 <laughs> 조금 그런 걸 좀 생각하다 보니까 좀 결과가 또 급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다시 이제 조금 더 즐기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최대한 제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또 좀 즐기고 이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김현수, 박해민, 홍창기로 이어지는 외야 라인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어, 후배로 봤을 때는 와, 멋있고 되게 존경하고 멋, 멋있다 하는데 뭔가 저도 한편으로는 아, 나도 나중에 저렇게 뎁스의 좀 메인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와, 예, 그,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뭐, 예, 부러워만 하는 게 아니라, 예, 예, 최근에 그 퇴근길에 잠실구장 앞에서 팬들에게 두 시간 동안 사인해줬다는 거 맞나요?
음, 맞아. 음.
아, 네, 맞아요.
아, 이천이십 년도에 생각도 못 하던 거야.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진짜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뭔가 팬분들한테 좀 처음 접근했던 것 같아가지고 저도 모르게 계속 했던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해가지고. 어떻게 보면 저희가 또 팬분들 덕분에 야구를 하는 거고 팬분들 이제 있기에 저희도 있는 거여가지고 저도 최대한 다 해드리고 싶은데 가끔은 저도 이제 몸이 힘들고 피곤할 때 있어가지고
그렇죠.
음.
그때 못 해드릴 때 조금 너무 죄송한 마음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사인 연습 많이 했어요?
<laughs> 많이 좋았습니다.
<laughs> 안 그래도 이게 안 그래도 사인도 많이 해주시고 하니까 이제 LG 팬들은 우타거포에 대한 애정이 굉장히 뜨거워요. 그 팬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서요.
하고 싶은 엄청 많은데 뭔가 제가 이제 말보다는 행동으로 먼저 보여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가지고 최대한 제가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뭔가 진짜로 팬분들이 기대하는 우타 거포 그거 진짜 정말로 증명해드릴 수 있게 더 노력하고 더 절실하게 마음 먹고 하겠습니다.
뭐 지금 지명타자 나서고 있지만 네, 뭐 수비도 당연히 욕심을 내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이 수비 관련해서 요, 올 시즌에 예, 본인이 장단점을 좀 얘기를 한다면 어떤 게 될까요?
장점은 아직 제가 생각해본 적이 없어서 더 노력해야 될 것 같고, 단점은 그냥 뭔가 제가 조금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음.
스타트도 뭔가 여유가 있어야 뭔가 어떻게 특히 외야는 내야처럼 빠른 타구가 아니라 이제 멀리 이제 공이 떠 있는 공이어가지고 그런 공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미리 스타트를 끊어버리면, 미리 판단해버리면 이제 판단이 조금 흐트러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좀 뭔가 여유를 갖고 현수 형께서도 계속, 현수 형이 계속 저한테 해주는 말이 좀 너무 스타트가 빠르다. 딱 맞자마자 하지 말고 뭔가 좀 한 템포 딱 여유 있게 해- 해도 충분히 잡, 잡는다고, 달리기도 빠른데 왜 그렇게 막 딱딱 맞춰서 가냐 이렇게 얘기해주고, 또 옆에서 해민이 형은 그 상황 상황마다 그 어떻게 상황이 이루어지냐고 이제 생각하면서 야구하라고 이렇게 옆에서 되게 형들 너무 잘 만난 것 같아가지고 그런 거면 좀 단점을 더 보완하면서 그렇게 좀 많이 성장하려고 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네.
어떻게 보면 오월달 이재원 선수의 그 역할이 팀이 그때 당시 LG트윈스가 좀 많이 힘든 상황이었는데 그때 이재원 선수의 활약 덕분에 LG트윈스가 또 많은 좀 선수를 쌓을 수 있어서 분위기 전환을 할 수 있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너무 지금 내가 약하고 모자라고 그런 생각보다는 하다 보면 내가 딱 중요한 순간에 팀에 도움되는 딱 선수가 있어요.
음. 음.
지금 이재원 선수는 딱 그런 선수니까 요런 그런 기분들을 계속 좋은 쪽으로 변화를 시키면서 있는 그대로만 하면 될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남한테 보이려고 하지 말고 본인 스스로한테 즐기면서 사는 게 내가 즐거워야죠. 그죠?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이재원 선수 오늘도 경기가 있는데 요즘에 야구장 갈 때 라인업에 내 이름이 있나 없나 혹시 보나요?
아, 네, 그, 그 톡방에, 단체 톡방에 이제 항상 올라오는데, 그럴 때 바로 그냥 아무도 좀 무심한 척하면서 바로 보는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어, 고마워, 재훈아.
예, 야구를 잘하면 팬들의 사랑은 자연스럽게 따라오죠. 이재원 선수가 일 군에서 아유, 이런 뭐 마음의 부담 없이 마음껏 야구를 잘 펼쳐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팬들의 사인 요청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길 바랍니다. 이재원 선수 파이팅!
파이팅!
프로야구 한 시즌에 백사십사 경기를 치르고 있잖아요.
네.
어느새 반환점을 도는 시점을 앞두고 있는데요.
정근우의 야구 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뿅뿅뿅. <laughs>
달린다는 것. 무한한 경쟁을 위해. 때론 희망으로 가득한 나의 미래를 위해. 그리고 달린다는 것. 일상으로의 건강한 복귀를 위해. 세종 스포츠 정형외과.